안녕하세요. 시골댁입니다. 오늘은 제가 고속도로를 탔습니다. 새벽 일찍 일어나서 고속도로를 타고 전라도로 넘어가는 중입니다. 넘어왔네요. 넘어왔는데 휴게소에 잠깐 들렀습니다. 네, 따뜻하게 뭐라도, 어이구야, 문 닫았습니다. 문 안 열었습니다. 네, 커피라도 한 잔. 오, 오, 아직 영업 안 하시네요. 네. 어이구야. 아, 저쪽에 뭔가 파는 데가 있군요. 저쪽에 가보겠습니다. 제가 전라도로 넘어온 이유는 어느 분이 제보를 주셨는데 말이 안 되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 옆집에서 본인 집을 관통해서 본인 집의 방을 통해서 수도관을 끌어가고 있다, 물을 끌어가고 있다라는 제보를 하셨어요. 도저히 제가 눈으로 보지 않고서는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인 것 같아서 확인차 넘어왔습니다. 확인을 해보고 정말 그런지 일단 현장에 가서 여러분들과 확인해보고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에 음료수 따뜻한 거 팔고 계시네요. 여기서 한잔 하고 가겠습니다.
한잔 드릴게.
자, 이 들어오는 진입로에다가 이렇게 차단기를 설치해서 아무나 들어오지 말아라. 그 아무나는 로미오와 줄리엣 원룸. 네. 이 도로 사용 못한다. 사용료 내라. 음, 문제는 토지 사용 승낙서를 받아서 내서 그래서 건축물을 건축 준공하였다는 것입니다. 네. 안녕하십니까, 시골댁입니다. 오늘은 저 다른 지역에 나와 있습니다. 전라도 쪽으로 넘어왔고요. 며칠 전 제가 제보를 받았는데 도통 그 내용이 이해가 가지가 않더군요. 물론 첨부 자료를 보내주셨지만 이해가 가지 않아서 제가 직접 나와봤습니다. 그래서 제보 내용이 정말 사실인지 확인하러 왔더니 이런 상황이네요. 네. 보시면은 이게 물관입니다. 저, 저, 저 뒤에 저 빨간 관정, 네. 지하수를 판 곳이죠. 뒷집입니다. 뒷집에서 관정을 저기다 파고 지하수 물을 빼올립니다. 빼올린 다음에 이 집이 비어 있었더니 이 집 베란다를 <laughs> 통해서 베란다를 통해서 그 다음에는 이 집 방을 통해서 이해가시나요? 방을 통해서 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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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관문을 지나서 그 다음에는 또다시 네, 복도를 지나고 현관문을 또다시 통과해서 네, 보십시오. 네. 이렇게 이렇게 해서 뒷집에서 물을 끌어 쓰고 있었던 것입니다. 도통 도통 이해가 안 갔는데 눈으로 보니까 어이가 없네요. 그래가지고 집도 보십시오. 이, 삼 층은 제가 올라가 봐도 진짜 깔끔하거든요. 근데 이곳은 이 수도관이 지나가다 보니 며칠이 아니라는 얘기죠. 결국은 여기서 수도관이 겨울에 얼어 터지거나 뭐 문제가 생기면 예, 작업을 하고 그러셨나 봅니다. 어쨌든 옆 건물 주인이 이 건물을 이렇게 관통해서 건물뿐만이 아니라 방까지 통해서 자신의 수도관을 이렇게 끌고 가면서 사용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. 이 수도관을 사용하는 뒷집은 그럼 가정집인가? 아닙니다. 역시 원룸 건물입니다. 나와서 보면 네, 저쪽 관정 있는 곳에서 쭉 끌고 와서 문을 통해서 한번 나가죠. 나간 다음에 다시 이 문의 복도를 통해서 네, 건너편 방문으로 들어갑니다. 건너편 방문에서 건너편 방문에서 또다시 연결이 되어서 이쪽으로 해서 쭉 나가서 보이시죠? 뒷집 건물. 네, 역시 원룸 건물입니다. 네, 저리로 물을 땡겨서 썼다는 것이죠. 그렇게 사용하시다 보니 네, 이 물 호수가 지나가는 물관이 지나가는 방들은 전부 이 모양 이 꼴이 됐고 물이 가끔 터지거나 뭐 문제가 있었다는 얘기죠. 지금은 이 호수를 잘라가지고 네, 들어온 거를 계속 이렇게 쓸 수는 없으니까 이제 문제화 되겠다 싶으니까 잘라서 이렇게 해놨네요. 여기다가 걸쳐놨네요. 고정을 해놨네요. 이야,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. 어떻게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는 건지. 아니, 입장을 바꿔서 누가 자기 집에다가 건물을 통해서 그것도 방에 수도관이 이렇게 지나가게 한다면 본인은 어떻게 행동할까요? 경매 동안 아무리 경매 기간 동안에 건물이 비워져 있었어도 내 것 아닙니다. 남의 것이죠. 대단들 하십니다. 정말. 그런데 문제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 여러 가지 중에 한 가지는 저 관정에서 물을 계속 빼올리게 되면 토지가 침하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게 제일 큰 문제죠. 이 관정에서 바로 이 자리에서 물을 계속 네, 한두 가구 쓰는 물도 아니고 물을 계속 빼올린다면 제일 먼저 이 건물이, 본 건물이 내려앉게 됩니다. 삐뚤어지면서 폭삭 내려앉게 되죠.
그래서 이 제보자분이 시에 이 민원 제기를 하셨답니다. 그래서 시에서 물을 더 이상 뽑아 올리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. 그래도 막무가내로 사용하시더니 음, 소송을 걸어왔습니다. 당신이 두어 달 전에 경매로 그 건물을 낙찰받았으니 그 두어 달간의 도로 이용 비용을 내라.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내라. 네, 참 어이없습니다. 세상은 요지경 속입니다. 뒷집 분이 저기 저 빨간 차 서 있는 그 앞부분 진입로, 저 진입로를 몇 년 전 사드렸다고 합니다. 그리고 주위에 있는 토지 웬만한 거는 대부분 다 걷어들였다고 하네요. 뭔가 작업을 하시는 것이겠죠? 그렇게 이 건물도 자신의 것으로 만들려고 작업을 하는 중이겠지요. 네. 이 건물에 붙어있는 창고 등도 옆 건물주가, 뒷 건물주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고 주차장도 사용하고. 네. 생각을 해보십시오. 일반적으로 주인이 생긴 걸 알았으면 주인이 생기든 안 생기든 전 주인도 주인이고 현 주인도 주인입니다. 어쨌든 자기가 주인이 아닌 걸 뻔히 알면서 수도관 이렇게 쓰는 거 아니죠. 이게 말이 됩니까? 저 같은 일반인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. 네, 남의 건물에 침 퇴퇴 뱉어놓고 내 거다. 음, 펜스까지 쫙 쳤었다고 하시더라고요. 대단하십니다, 정말. 현재 문제의 뒷집에서는 저쪽에 들어오는 진입로를 막고, 네, 차단기를 내렸다 올렸다 들어올 수 있는 차만 들여보내고 있습니다. 이 집을 꼼짝 못하게 하려는 거죠. 팔다리 다 잘라버리겠다. 손 들고 나가게 만들겠다. 네. 어쨌든 이렇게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말도 안 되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. 참, 저만 이해 안 되는 걸까요? 될 수 있으면 양쪽이 협의해서 좋게 좋게 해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 이 일도 어떻게 잘 풀어갈지 여러분들께 중간중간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.